Nice. Nice. Good shot. 좋은데?
몸 제대로 써가지고 한번 해봐요. 지금처럼 스핀 아웃 하지 말고.
지금
이해 갔지? 왼쪽으로 훨씬 더 많이 갖다 놓고 던져볼까요?
이쪽으로?
힙을 스핀 아웃 하고 있다고. 스핀 아웃 뭔지 알잖아.
이렇게 하라고요?
이렇게 하고 있다고. 스핀 아웃 하고 있다고. 이해 갔지? 스핀 아웃 하지 말고 얘가 여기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던져요. 이렇게 하지 말고. 이해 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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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그랬죠?
어. 많이 그랬어요. 지금은 얘로 한 거잖아.
못하겠어요.
못하네.
네, 못해, 못해. <laughs> 못하겠어요. 나 그럼 팔꿈치를 못 넣는 게 못해서 못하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내 몸이 왼쪽을 기준으로 이쪽으로 빠져서 돌지 말고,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거 자체가 다 팔, 팔, 팔 이러고 있는 거야.
잠깐만요.
팔을 이쪽으로 쑤셔 넣으려니까 얘가 지금 빠지는 거잖아. 그럼 내 몸이 이 상태에만 있어도 이걸 가지고 왼쪽을 밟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몸 이렇게 갖고 오면 얘까지 계속 돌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근데 지금은 머릿속에 뭐가 있냐면 넣어요, 넣어요, 안으로 넣을 거야. 이것만 있는 거야.
보여요?
대놓고 엄청 많이 보여.
<laughs> 어떻게 알았지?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는 지금 팔꿈치, 팔꿈치밖에 없어.
어떻게 알았지? 그걸로 해볼게요. 그리고 맞고. 어우, 또.
스냅 너무 빨라요.
이렇게 좀 가지고 가다가 찰싹!
네.
찰싹!
네.
이거 말고.
네.
찰싹!
네.
가지고 가다가 찰싹!
네. 네.
근데 이게 아니고 요렇게 해요, 그러면?
그런 것도 생각하지 말고 가지고 가는 거를 생각해봐요.
가지고 가는 것만 신경 쓰라고?
다시. 더. 몸 더. 더. 아니? 다시 해봐요. 여기. 새로운 거 아니지? 평행을 유지하면서 공까지 딜리버리 한번 해봐요. 다시. 평행을 유지하면서 딜리버리 해봐요. 최대한. 계속 팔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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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꿈치 이 생각을 하니까 지금 나는 아는데 못하는 거예요.
지금 오른팔은 구부러져 있는 거야. 돼 있지? 어느 정도 됐다고 치고.
그렇죠. 그렇죠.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그거 말고 네. 이해가요?
클럽 잡고 볼게요.
그러니까 내가 백스윙 할 때 팔꿈치가 어떤 구조로 만들어져 있다면, 도는 것만 잘 한다면 어차피 팔은 빨라질 건데. 지금도 먼저 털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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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팔꿈치를 쑤셔 넣는다 어쩐다 저쩐다를 하니까 자꾸 이것만 하면서 오른쪽 어깨 드랍하고 왼쪽 어깨는 미친 듯이 치켜 올라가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인지를 전혀 못하고 있으니까 인아웃이 심해지는 거예요.
어! 어? 어? 맞아. 나 지금 요즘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어? 나 이런 것 같아요.
딱 그러고 있어요 지금. 볼 칠 때도 왼쪽을 바로 올리는 느낌으로 볼 치고 있단 말이에요.
어? 나 왜 그렇게 됐어요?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요.
그거 말고
어? 나 왜 올라가고 있는데 올리고 있는지 몰랐지?
이렇게 던져놓고서는 난 잘했다고 착각하는 거야. 이 상태라면 이제 얘는 더 이상 전진을 할 수가 없어. 내가 돌기가 어렵거든. 내가 백스윙을 하더라도 내 느낌엔 이런 느낌이어야 되지 않냐고. 하더라도 내 느낌엔 이런 느낌이어야 되지 않냐고. 왼쪽이 이렇게 돌아서 빵!
되게 낮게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지금.
이쪽이어야 되지 않냐고. 얘를 이렇게 쑤셔 넣으려면 이게 편하지. 이해 갔어? 그래서 백스윙을 이렇게 가더라도 이 느낌 때문에 이걸 하면 안 돼. 백 잘 만들었다 쳐. 투수처럼 이거 던지는 동작을 했다 치자고. 올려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아웃으로 돌게 되게 쉬워져.
지금 이게 너무 쉽고 이게 너무 익숙하고 너무 어색해요, 이게 지금.
올리는 느낌을 자꾸 회전이라고 착각하는 거야.
지금 맞아요, 이거? 지금 제 느낌에는 이런 느낌.
내 느낌이지. 당연히 내가 왼쪽을 올린 사람이니까 내가 느낌적으로는 왼쪽을 엄청 낮게 도는 느낌이어야지. 내 필이지 그게. 그래서 전환할 때 뭐가 필요한 거야?
제가 되게
또 듣고 싶은 것만 듣지 말고
제자리로 와서 보니까 되게 낮게
내 느낌에 맞아요.
이런 느낌인데.
그래서 전환할 때 뭐가 필요한 게 내 질문이었잖아.
앞꿈치 밟으라고요?
앞꿈치를 왜 밟아?
뭐지?